이런 강의를 하고 나면 부모님들께서 공통적으로 많이 하는 질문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질문 몇 가지를 제가 미리 좀 뽑아봤습니다. 첫 번째 질문 많이 하시는 게 뭐냐면, 아이가 그림책을 읽어주는데 글씨를 안 보고 그림만 봐요. 그래도 괜찮나요? 라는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. 유아기에는 아직 글씨와 그림을 제대로 구별할 수 없기도 하지만 그림을 통해서 이야기를 읽어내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림만 보는 것 같으셔도 책과 익숙해지는 과정에서 글과 그림이 하나가 아니고 다른 것이다라는 걸 인지하기 전까지는 그림만 보아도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건 저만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림책, 그림만 보아도 같이 보시는 거 너무 좋습니다. 어떤 경우에는 부모님이 글을 읽는데 글하고 그림하고 맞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글을 읽었는데 어디 그래? 라고 묻기도 합니다. 그럴 때 부모님께서 그림에는 그게 없네. 여기 글에 그렇게 써 있어. 글씨가 써 있어. 라고 말해주시면 아이들이 글자에 대해서 인식하는 좋은 기회가 되겠죠. 또 이런 질문도 하셔요. 자기 전에 어둡게 하고 그림책을 읽어주는데 그렇게 하면 아이가 그림을 못 보고 목소리만 듣게 되는데 그래도 괜찮을까요? 라는 질문 하셔요. 자기 전에 그림책 읽어주는 거 너무 좋지요. 그렇지만 제가 그런 부모님들에게 묻고 싶은 것은 설마 자기 전에만 읽어주시는 건 아니시죠? 네, 자기 전에 정서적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그림책도 읽어줘야 되지만 낮에도 화날 때도 읽어주시면 낮에도 읽고 밤에도 읽고 어두울 때도 읽고 낮에도 화날 때도 읽고 이렇게 하면 더 좋겠습니다. 다른 질문으로는요. 집중하지 못하고 자꾸 그림책에서 딴 얘기로 넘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? 라는 질문이 많이 있습니다. 부모님 생각에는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숨에 읽어내면 참 좋겠죠. 그렇지만 유아들은 집중 시간이 짧아서 그림책을 읽다가 중간에 다른 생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럴 때 아니 이거 처음부터 끝까지 봐야지가 아니라 그런 생각을 했어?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어? 아마 분명히 그림책에서부터 시작된 생각일 거예요.
그러면 아, 이 그림책 보고 그런 생각했구나. 정말 재미있는 생각이다. 또 무슨 이야기가 나오는지 읽어볼까? 해서 돌아올 수 있겠죠. 간혹 연령이 어리면 돌아오는 것이 무리일 수도 있어요. 그럴 때는 다음을 기약하시고 그날은 아이가 관심을 갖는 거를 또 쫓아가 주시면서 반응해 주시는 것이 너 그런 생각은 옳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바람직합니다. 또 독서 지도를 하실 때 언제까지 그림책을 읽어줘야 될까요? 라고 물어보시는데요. 두 아이가 5살 차이가 났어요. 그래서 작은 아이와 큰 아이가 5살 차이가 나니까 언제 가장 차이가 크게 느껴졌냐면 작은 아이는 초등학교 2학년인데 큰 아이가 중학교 1학년일 때였어요. 그때 공교롭게도 일본에서 생활을 해서 작은 방에서 2층 침대를 사용했기 때문에 두 아이에게 할 수 없이 같이 그림책을 읽어주게 됐는데요. 중학교 1학년짜리가 너무 열심히 듣더라고요. 그래서 그림책을 읽어주는 거 아이가 싫다고 하기 전까지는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이야기를 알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서적인 유대로 너무 좋아요. 이제 저는 자녀들이 커서 아이를 품에 끼고 그림책을 읽어줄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은 그거 할 수 있는 너무 행복한 기회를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. 창작 작품을 안 읽으려고 하는데 창작 작품을 읽는 게 좋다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? 좋아하는 책만 읽으려고 해요. 이런 질문 하시는데요. 창작 작품도 읽다가 이런 것도 있어 라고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하루에 몇 권쯤 읽어야 될까요? 그건 한계를 두시지 않는 것이 좋겠죠. 어떤 아이는 한 권을 다 못 읽기도 하고 어떤 아이는 10권을 읽기도 합니다. 그러나 한 권도 10권처럼 깊이 있게 읽는다면 10권 읽은 거 못지않고요. 10권을 과제처럼 읽었다면 그 아이는 유아기 때는 그나마 책을 읽을지 모르지만 점점 책 읽는 것을 싫어하는 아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무엇보다도 그림책은 즐겁게 읽어야 이 그림책을 통해서 재미있는 것을 알게 됐구나, 책은 참 재미있고도 유익한 것이구나 라는 걸 알아가겠죠. 같은 그림책만 계속 보려고 하는데 어떡하지요? 라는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. 아이들이 같은 그림책을 자꾸 보려고 하는 이유는요, 그 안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하기 때문이에요. 글은 읽으면 그대로 고정되어 있지만 그림은 보면 볼수록 새로운 그림이 들어있거든요. 또 하나는 같은 그림책을 봄으로써 그 다음에 무슨 사건이 일어난다는 걸 자기가 예측하고 예상한 것이 맞을 때 내가 유능하구나 라고 확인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. 자기를 능력 있다고 확인하고 싶고 스스로를 인정하고 싶어서 같은 책을 계속 보려고 할지도 몰라요. 그래서 같은 책을 보는 것 너무 막으려고 하지 마시고 읽어주신 다음에 아까는 너가 좋아하는 책 읽었으니까 이번에는 엄마가 너랑 같이 읽고 싶은 책 한번 읽자 해서 독서의 폭을 넓혀주시면 아이들도 잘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. 네, 여러분 궁금하신 거 더 있을지 모르겠는데 대체적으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질문에 대한 답을 같이 드렸습니다. 제 강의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녀에게 그림책을 숙제처럼 오늘 읽어, 한 권 읽었어? 이런 과정이 아니라 그림책 같이 보자, 뭐가 있는지 같이 이야기하면 좋겠네, 이런 즐거운 추억 쌓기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